안녕하세요. 하우스토리 이십일입니다. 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지역은 저희 구독자분들께 처음 소개해드리는 지역인데요. 바로 성남과 위례 그리고 하남으로 이동하시기 좋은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이라는 지역입니다. 일단 이번 단독주택이 위치해 있는 곳을 말씀드리자면 탄벌초등학교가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 주택을 체크해 보실 때 탄벌초등학교를 검색해 보시고 주변에 있는 시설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탄벌초등학교에서 차량 삼 분에서 사 분 정도만 이동하시면 경기 광주시청이 있는데요. 경기 광주시청 방면으로 이동하신다면 하남시청은 이십오 분, 강동구청은 삼십오 분으로 이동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탄벌동은 회덕동과 목현동이라는 지역을 지나서 성남으로 이동하실 수도 있는데요. 성남으로 가시는 길이 회덕동과 목현동을 지나서 이동하셔야 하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이 도로에 출퇴근 시간 차량 정체는 있겠습니다. 특히 예전에 이배제 고개라는 성남으로 이동하는 구간인 이배제 터널이 개통하면서 극심했던 차량 정체가 많이 해소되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현재 거주하고 있는 제 지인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출퇴근 시간에 차량 정체가 생기는 부분을 완전히 해소해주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전보다 확실히 좋아진 건 맞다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출퇴근 시간만 아니라면 성남으로 이동하시는 게 상당히 빨라졌기 때문에 그래도 성남 접근성은 평균 이상을 한다. 어, 뭐 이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단독주택 현장으로 이동해 보는 거고요. 지금 보이는 곳이 초입에서부터 이동하는 모습입니다. 초입에서 이동하는 도로 생각보다 너무 깔끔했고요. 다세대 주택 중간중간 편의점도 보이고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식당들도 꽤 많이 보였습니다. 특히 도로가 평지에 가까운 수준이라 차로 이동하는 게 너무 좋았고요. 초입에서 단독주택 현장까지 대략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거리고요. 다세대 주택이 끝나는 시점부터 도로 포장이 조금 덜 된 구간은 있기는 하지만 거리가 짧은 구간이라 어렵지 않게 이동하실 수는 있겠습니다. 단독주택이 위치해 있는 곳은 단독주택들이 모여있는 작은 마을이고요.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마을로 상당히 조용한 마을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주택 세 곳이고요. 오늘은 중간에 지어진 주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주차는 지상 주차를 하셔야 하고요. 앞뒤로 주차를 하신다면 총 세 대까지 주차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외부 수전도 나와 있는 주차장이라 야외 세차도 충분히 가능한 공간입니다. 주차장에서 계단 없이 바로 이동하실 수 있는 현관이 있고요. 현관 바로 옆에 통로를 통해서 작은 정원으로 이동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담하게 만들어진 정원은 지금 보고 계신 문을 통해서 이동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문은 주방과 연결되는 문으로 아담한 정원이지만 주방과 가깝게 이용하시기 좋겠습니다. 정원의 면적이 아담해서 관리를 하시기 어렵지 않겠고요. 다만 일 층의 넓은 정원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관 위쪽은 눈비를 막아주는 처마가 나와 있고요. 신발장 다섯 칸이 깊게 띄움 시공되어 있는 현관입니다. 중문을 통해서 거실로 바로 이동하실 수도 있겠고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약 열일곱 평의 면적으로 거실과 주방, 그리고 아담한 서브룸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일단 전창이 크게 들어가 있는 거실이고요. 멋진 등과 노출 콘크리트 마감으로 천장이 특별하게 느껴졌던 거실입니다. 주방은 거실을 마주하실 수 있는 십일자 구조로 나와 있고요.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는 아일랜드 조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무니목 상하부장이 설치되어 있는 주방은 큼직한 사각식 볼과 식세기가 함께 설치되어 있고요. 조금 작게 느껴졌던 후드와 삼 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환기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는 주방이라 후드가 작게 들어간 부분을 어느 정도 커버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방에 세탁 건조기가 있다는 점은 조금 특이했는데요. 다행히 세탁 건조기를 옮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곳은 밥솥이나 광파 오븐을 배치하는 장을 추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를 옵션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주방에 세탁 건조기가 있다는 부분이 저에게는 많이 아쉬운 부분이었고요. 침대 하나 간신히 들어가는 서브룸을 세탁실로 활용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행히 오수 배관이랑 수도를 뺄 수 있다고 하셨고요. 어설프게 방으로 쓰기보다는 이 공간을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오르는 계단을 거실 옆에 잡았고요. 계단과 거실의 경계를 강화유리와 슬라이딩 도어로 잡았습니다. 일 층의 게스트 화장실은 이 계단실 안쪽으로 설계했고요. 멋스러운 인테리어로 만들어진 작지 않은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화장실 옆에 계단실 밑 공간을 활용해진 보일러실이 있고요. 보일러실은 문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작은 짐 정도를 보관하는 창고로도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층도 일 층과 동일한 약 열일곱 평의 면적이고요. 이 층 전체를 메인 침실로 잡아서 상당히 넓은 침실입니다. 킹사이즈 침대를 두시고도 공간에 여유가 있을 만큼 넓었고요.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잡은 천장과 시원하게 개방되어 있는 전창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침실 안쪽으로 드레스룸을 잡았고요. 드레스룸은 수납장이 넉넉한 화장대와 열 자 정도의 붙박이장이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메인 침실의 문 옆으로 욕실을 만들었고요. 멋지게 만들어진 건식 세면대를 중심으로 샤워실과 화장실을 분리했습니다. 샤워실의 면적이 넓은 편이라 욕조까지 들어가 있었고요. 코너에 만들어진 환기창과 픽스창으로 숲속에 있는 듯 욕조에서 휴식을 취하실 수 있겠습니다. 샤워실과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샤워실과 화장실은 프라이버시를 생각해서 불투명 여닫이 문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번 주택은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약 열일곱 평의 동일한 면적으로 올라가는 구조고요. 삼 층은 침실과 서브룸 그리고 욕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일단 삼 층의 침실도 면적이 상당히 넓었고요. 환기가 가능한 전창도 많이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덟 자 정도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침실을 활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층에는 서브룸이 하나 더 만들어져 있고요. 서브룸은 컴퓨터 두 대 정도를 두실 수 있을 정도의 면적입니다. 그리고 서브룸 안쪽으로 붙박이장 네 칸 정도가 설치되어 있고요. 침실과 분리해서 활용하시기 좋은 서브룸입니다. 삼 층의 욕실은 서브룸 옆쪽에 자리를 잡았고요. 샤워도 가능한 욕실로 면적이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크게 들어가 있어서 마음에 들었고요. 이번 주택은 일 층부터 사 층까지 강화유리 난간으로 계단실을 마감했고요. 나무들이 보이는 곳에 창을 크게 시공해서 계단으로 오르는데 답답하지 않았습니다. 사 층은 약 열네 평의 면적으로 침실과 욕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택은 침실이 모두 넓게 나와 있고요. 나무들이 보여지는 환기창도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층은 멀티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보조주방이 만들어져 있고요. 보조주방은 철거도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마감으로 변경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사 층의 욕실도 이 층의 메인 침실처럼 건식 세면대를 중심으로 화장실과 샤워실을 분리했고요. 화장실이나 샤워실 모두 환기창이 크게 들어가 있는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 샤워실은 욕조까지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좋았고요. 나무들이 보이는 코너창으로 개방감도 너무 좋았습니다. 사 층의 마지막은 약 한 평 남짓한 아담한 테라스고요. 면적이 넓은 공간은 아닌 만큼 지금처럼 작은 테이블을 두고 바람을 쐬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주택이 초입 도로에서 약 오 분 정도 들어오는 만큼 조용한 수전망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요. 들어오는 도로도 거의 평지에 가까운 수준이라 이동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던 단독주택 현장입니다.